선생님, 선생님은 왜 내가 원하는 것을 심상화하는 것보다 자기 사랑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나요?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것이 자기 사랑 아닌가요? 헷갈립니다. 맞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게 하는 것이 자기 사랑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는 행태를 보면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없는 방향으로 자기를 사랑합니다. 자기 사랑에는 두 가지 방향이 있는데 그것은 열린 자기 사랑과 닫힌 자기 사랑입니다. 열린 자기 사랑은 지금 이 순간의 내 모습이 어떠하든 그런 나를, 그런 내 모습을 나 자신으로 인정하고 수용합니다. 그런 나를 사랑합니다. 닫힌 자기 사랑은 내가 좋아하는 내 모습, 긍정적인 내 모습을 지키기 위해서 부정적인 나를 거부하거나 없애려고 합니다. 이 둘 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자기 사랑의 모습이지만 열린 자기 사랑은 나를 편안하고 자유롭게 만들고 닫힌 자기 사랑은 나를 고통받게 만듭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지만 그 사랑이 나를 힘들게 만들기도 하고 자유롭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뭔가 모순적인 모습이지만 사실이 그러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행해야 할 자기사랑은 닫힌 자기사랑이 아니라 열린 자기사랑입니다. 우리는 열린 자기사랑을 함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삶을 누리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자기사랑은 닫힌 자기사랑입니다. 사람들은 닫힌 사랑을 하면서 삶이 내가 원하는 대로 펼쳐지지 않는다고 괴로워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자기만의 모습, 이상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그런 이상적인 자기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상적인 자기상을 가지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자기상과 지금 여기에 있는 현실적인 자기를 혼동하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자기는 진짜 자기, 진짜 나가 아닙니다.
이상적인 자기는 동화 속에, 만화 속에, 영화 속에, 잡지 속에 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진 조각상, 인형일 뿐입니다. 이상적인 자기상은 이런저런 동물들의 특정 부분으로 만들어진 용과 같은 것입니다. 용은 가상의 동물, 상상의 동물이지 실제하는 살아 숨쉬는 동물이 아닙니다. 살아 숨쉬는 동물, 진짜는 지금 여기에 있는 현실의 나입니다. 현실의 나가 진짜 나, 진짜 자기입니다. 비록 가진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좋아하는 이도 없는 부끄럽고 열등한 나이지만 이 나가 진짜 나입니다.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가짜인지를 잘 구분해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다리가 가려운데 다른 사람의 다리를 아무리 긁어봐야 내 다리는 시원해지지 않습니다. 가짜 자기를 아무리 열심히 사랑해도 진짜 자기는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조각상을 깨끗하게 씻긴다고 내 몸이 깨끗해지지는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심상화를 할 때 사람들은 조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무언가를 원할 때 그들은 지금의 나 자신이 내 모습이 싫어서 그런 조각상의 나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지금 여기에 있는 못난 나가 싫어서 저기 어디에 있는 이상적인 나에게 매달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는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설령 운이 좋아서 내가 원하는 그것을 가지게 되었다 할지라도 내가 행복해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진짜 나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지금 모자라고 부족한 이 나를, 이 진짜 나를 내가 씻기고 먹이고 입히고 챙겨야 합니다. 그래야 이 나가 점점 예뻐지고 멋있어집니다. 그래야 이 나가 점점 더 성장합니다. 그러니 지금 여기에 있는 부족하고 못난 나를 사랑하세요. 그래야 내가 원하는 내가 될 수 있습니다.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심상화의 핵심은 기분입니다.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기분이 좋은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주의 에너지가 나를 통해 자연스럽게 흐르고 있는 상태가 기분이 좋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내 기분이 좋지 않다면 우주의 에너지가 나를 통해 자연스럽게 흘러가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우주의 에너지가 나를 통해 자연스럽게 흐르지 못하는데 우주의 사랑이 어떻게 나에게 전달될 수 있겠어요? 그것이 무엇이든 막히면 답답합니다. 원활하게 흘러야 편안하고 자유롭습니다. 그러니 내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은 우주의 흐름이 나를 자유롭게 통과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주의 선물이 나에게로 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열린 자기사랑을 하지 않으면 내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현실의 나를 싫어하거나 거부하면서 내 기분이 좋아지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 자기사랑이 심상화보다 우선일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나를 사랑하세요. 지금 있는 이대로의 나를 사랑하세요. 조각상이 아닌 살아있는 현실의 나를 사랑하세요. 온전하게 사랑하세요. 그러면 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렇게 기분이 좋은 상태에서 기분 좋은 상상, 심상화를 하세요. 그러면 그 심상화는 나를 사랑이 가득한 트랙으로 옮겨줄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싫어서 저기 어딘가에 있는 조각상인 나를 사랑한다면 내 기분은 더 나빠집니다. 그래서 그 심상화는 오히려 역효과를 내게 됩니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납니다. 부정적인 기분은 부정적인 일로 연결되고 긍정적인 기분은 긍정적인 일로 연결됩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않으면서 긍정적인 기분을 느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않으면 나에게 긍정적인 일이 올 수 없습니다. 물론 절대적으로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럴 확률이 아주 높아지는 것입니다. 먼저 자기를 사랑하세요. 닫힌 자기 사랑이 아니라 열린 자기 사랑을 하세요. 그래야 우주가 내 편이 됩니다. 흐름에 편승해야 쉽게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흐름과 맞서 싸우면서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심상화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 무언가를 얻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긍정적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긍정적으로 원하는 것은 행복입니다. 우리는 돈을 원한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안정적인 직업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원한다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행복입니다. 그리고 행복은 감정에 불과합니다. 행복은 마음의 상태입니다. 마음의 상태는 현실의 상태와 무관합니다. 현실에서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거지도 마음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열린 자기 사랑을 하면 그렇게 됩니다. 열린 자기 사랑을 하면 마음이 행복해지고 마음이 행복해지면 우주의 흐름에 편승하는 것이라서 우주의 선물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현실이라는 삶도 행복으로 연결됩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부자가 아니라면 아마도 당신은 그런 당신을 싫어할 것입니다. 당신은 가난한 자신이 싫어서 부자가 되는 꿈을 꿀 것입니다. 그 순간 당신은 지금 여기에 있는 진짜 자기인 가난한 자기를 버리고 가짜 자기이자 조각상인 부자에 매달리는 것입니다. 당연히 당신의 기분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부자인 자기를 상상하면서 기분 좋은 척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심상화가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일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진짜를 버리는데 어떻게 진짜가 행복해질 수 있겠어요? 진짜 내가 행복해야 행복한 것입니다. 진짜 내가 성공해야 성공한 것입니다. 가짜 나의 성공이나 행복은 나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자기에게 관심을 가지고 진짜 자기를 돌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자기를 돌보고 사랑해야 진짜 자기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진짜 자기를 행복하게 만드세요. 진짜 자기를 기분 좋게 만드세요. 그것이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내 마음의 평화, 기쁨, 사랑, 자유. 그것이 기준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